안녕하세요. 전원주택박사입니다. 오늘 주택은 전라북도 김제에 위치해 있습니다. 전북 김제시 황산동에 위치한 농가주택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보이고 있고요. 오늘 주택 쪽으로 조금 더 가까이 가보겠습니다. 영상에서 보이는 이 주택이 오늘 주인공입니다. 대지로 103.4평이 있고 주택이 있고 앞쪽에 마당이 있고 오른쪽에 작은 창고가 하나 있고요. 남서향을 바라보는 시골집입니다. 경계와 면적 안내하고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한 필지 대지로 342제곱미터 103.4평이고요. 주택이 있고 주택 오른쪽에 보이는 텃밭 부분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앞쪽에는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 남서향을 바라보는 주택이고 전체적인 내용 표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전라북도 김제시 황산동에 위치해 있는 수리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시골집이고 토지는 대지 한 필지로 103.4평, 주택이 13.6평으로 등록이 되어 있고 옆쪽에 창고가 5.4평입니다. 1993년 12월 18일 날 사용 승인된 걸로 나오는 주택이고요. 주택은 남서향을 바라보고 있고 토지 등기와 건물 등기는 모두 있습니다. 주택 난방은 기름 보일러 쓰고 있고 수도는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주택 내부 구조는 방이 2개, 욕실 하나, 주방 창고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을 지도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을 동그라미 표시를 해드렸고요. 오늘 주택에서 버스 정류장은 도보 5분 거리, 김제시청까지는 차량 14분 거리, 서김제 IC가 가장 가깝고 차량으로는 18분 정도 거리입니다. 오늘 주택 기준으로 주변 환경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주택이 위치한 곳은 주변에 주택수가 그리 많지 않은 한적한 곳입니다. 한적한 곳이면서 김제 시내와는 그리 멀지 않은 위치고요. 주택을 기준으로 봤을 때 주변에 무덤은 있고 철탑은 없고 축사는 600m 정도 거리에 떨어져 있습니다. 주변 도로 상황을 봤을 때는 접근성은 아주 좋은 편이고요. 이제 자세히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진입 도로폭은 좁지 않았고요. 요 입구, 요 앞쪽까지 차량 들어오는데 무리가 전혀 없습니다. 주택 앞마당에도 텃밭 공간이 있고 앞쪽에 수도가 설치되어 있고요. 텃밭은 이 앞쪽 부분에 텃밭을 쓸 수가 있고 창고 뒤쪽 부분에도 텃밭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주택 내부로 제가 들어가 보겠습니다. 앞쪽에는 베란다 공간이 있고요. 베란다에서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면 거실이 있고 주택 내부 상태는 지금 보이는 것처럼 아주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쪽이 주방 공간이고 주방은 싱크대도 깔끔했습니다. 이곳이 화장실 욕실이고요. 주택 내부 구조는 방 2개, 욕실 하나, 주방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주택 옆쪽에는 창고가 있고 이 창고가 끝이 아니라 이 창고 뒤쪽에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영상 초반에 보시면 지적 경계도가 있는데 그거랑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옆쪽에 이쪽을 통해서 들어가면 이곳까지가 경계입니다. 오늘 주택 소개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은 전북 김제시 황산동에 위치해 있는 시골주택이고 토지와 주택 모두 포함을 해서 매매가는 7,500만 원입니다. 주택 내부 상태가 나쁘지 않기 때문에 크게 수리하지 않고도 바로 이용할 수 있고 주택 앞쪽 마당을 예쁘게 만드셔서 조금 아늑한 주택이면 좋을 것 같고요. 주택 오른쪽에 또 텃밭 공간도 있어서 그 점도 장점인 것 같습니다. 더보기 눌러보시면 해당 부동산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희 전원주택박사 구독 안 하신 분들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하나씩 꼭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